태풍 22호 날개의 발생 가능성을 유럽중기예보센터와 미해양대기청은 예고하였습니다. 앞으로 강력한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은 여전히 높은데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는 11월에도 강력한 태풍이 발생하여 큰 피해를 입은 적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동아시아에 발생한 태풍의 횟수를 보면 10월에는 3.4개, 11월에 2.2개, 12월에도 1개가 발생하였는데요. 과거 사례를 돌아보면 지금까지 우리나라에 큰 피해를 줬던 태풍은 대부분 가을쯤 찾아왔습니다. 여름보다 가을 태풍이 피해 규모가 큰 건지인지 최근 약 20년 동안 태풍을 분석한 충격적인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최근 20년여 기간 세부적인 피해 집계 데이터 결과 세계에서 발생한 태풍은 552개이었으며 한국에 영향을 미친 태풍은 77개입니다. 같은 기간 인명피해는 사망과 실종 기준 491명, 총 피해액은 15.7조 원으로 계산됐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7에서 8월 여름 태풍의 평균 인명피해는 4.8명, 9에서 10월 가을 태풍은 12.2명이었는데요. 가을 태풍의 인명피해가 두세 배나 많았습니다. 또한 평균 피해액에서도 여름 태풍은 평균 1,664억 원인 반면 가을 태풍은 3,670억 원이었는데요. 가을 태풍 피해가 2.2배 정도 더 컸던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렇게 가을 태풍 피해가 더 크게 나타난 가장 큰 원인은 높은 해수온 때문입니다. 태풍은 해수면 온도가 높을수록 강하게 발달하는데 해수면은 가열이 더뎌 8월 말이나 9월 초에 온도가 정점을 찍지만 바다는 천천히 데워지고 천천히 식기 때문에 11월에도 30도 해수온이 가능합니다. 더군다나 최근 이상 기후로 해수면 온도가 올라가면서 가을철 위력적인 태풍도 많아졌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추운 날씨를 기록하고 있지만 필리핀 해상은 여전히 30도의 고수온을 유지하기 때문에 계속 열대요란이 형성되고 있으며 태풍으로 발달하고 있습니다. 미합동 태풍경보센터는 TD25W가 열대저기압으로 발달하여 태풍이 될 가능성을 추적 감시하고 있습니다. 미합동 태풍경보센터는 TD25W는 베트남을 향해 진행할 것으로 예상되며 앙상블 예측 모델에서는 베트남 다낭 남쪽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유럽 중기예보센터와 미해양대기청도 태풍 가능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는 21일 필리핀 북부를 통과할 때 초속 19m로 태풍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4일 중국 하이난에 초속 20m를 지나 25일 베트남 다낭 북쪽에 상륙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해양대기청도 거의 비슷한 예보를 하고 있습니다. 태풍의 세력이 된다고 하더라도 겨우 카트라인을 넘길 정도이기 때문에 지켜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 경로는 20호 내삭과 거의 비슷한 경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것은 이후에 등장하는 강력한 태풍의 세력인데요. 이것이 22호가 될지 아니면 23호 태풍 반연이 될지는 기다려보아야 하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매우 강력한 태풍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주목하게 됩니다.
미해양대기청은 22호 혹은 23호 태풍이 될 수 있는 세력이 28일 필리핀 해상에 초속 19m로 태풍이 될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후의 예측은 트로피컬 티빗을 통해 알 수 있는데요. 10월의 마지막 31일에 대만 앞에 952헥토파스칼 세력으로 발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CMC 예측 모델에서도 대만 앞에 954헥토파스칼의 강한 세력으로 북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후 우리나라 태풍이 북상할 가능성도 있지만 강한 편서풍과 낮은 해수온으로 북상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일본 해상은 28도로 북상 가능성이 여전히 높은데요. 트로피컬 티빗은 11월 2일 도쿄가 폭풍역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것은 시간이 많이 남아있고 경로 또한 변경이 될 수도 있지만 강력한 세력이 일본을 강타할 수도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